네, 안녕하세요. 어, 아이코닉 성형외과의 정호영 원장입니다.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해요. 기능코 성형을 했는데 재발될 수도 있을까요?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우선 얘기를 한다면요, 재발의 가능성은 항상 있습니다. 근데 우선 최, 최대한 그 재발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게 저희 할 일이지만, 우선 저희가 이제 기능코 성형하면은 보통 세 가지 구분할 수가 있겠죠. 우선은 이제 코 안에 있는 비중격이 휘어져 있는 비중격 만곡증을 생각할 수가 있고, 그게 아니면 숨 쉬는 공간을 조절하는 이제 비밸브 쪽도 있을 수가 있고, 그게 아니라면은 콧물을 좀 많이 만들어내는 비갑개 쪽도 있었는데, 어차피 각각이 이제 기능코 성형하려면 이 전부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, 아니 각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보통 구조적인 결함으로 발생하는 비중격 만곡증 이런 경우에는요, 보통은 그걸 교정을 하고 나서는 대부분은 재발을 많이 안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교정을 돼 있기 때문에. 하지만 그것조차도 뭐 다른 충격을 받거나 어떤 외상을 받거나 할 경우는 또 충격에서 충격이 약한 부위이기 때문에 또 다시 휘어지거나 약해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이제 비밸브 쪽 같은 경우죠. 우선 비밸브라는 건 결국은 우리가 수도꼭지 여는 것처럼 좁아진 부위를 넓혀주기 위해서 연골 이식을 하고, 또 아니면 또 어떤 피판술을 이용해서 모양을 잡아서 숨쉬는 공간을 충분히 만들어 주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연골 이식이라는 거는 또 결국은 또 흡수가 되거나 어떤 반응이, 반응이 좀 강하게 형성돼서 좀 그냥 움직임을 제한이 나거나 이럴 경우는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결과가 나오지 않거나, 아니면 다시 한번 좀 좋아졌다가 다시 좀 이제 기능이 나빠지는 이런 경우도 생길 수가 또 있죠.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구조적인 문제였을 때는 뭐 그 크게 뭐 문제 없이 잘 그 교정이 되지만, 다시 얘기하면 뭐 어떤 충격을 받았거나 아니면 회복 과정에서 뭔가 반응이 많이 생기고 염증이 생기거나 이럴 경우는 재발의 가능성이 있습니다. 구독! 비염 수술 같은 경우는요, 오히려 재발에 가-, 재발을 한다고 생각하고서 수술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냥 현재 기능만 개선시키고 수술할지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코의 기본적인 기능을 살려야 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결국은 이 기능코 수술하는 것들은 우리가 최대한 이제 이전에 이런 그 밸브의 협착이나 비중격 만곡증이 생기거나 비염이 생기기 전 이전의 상태로 최대한 돌리는 게 목표이긴 하지만, 어떻게 보면 완전하게 교정하기는 좀 쉽지는 않고요. 그리고 또 어느 정도는 또 다시 재발할 수 있는 가능성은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도 저희 성형외과 의사들이나 저 의사들은 어쨌든 간에 최대한 재발하지 않도록, 그리고 어떤 부작용이 없도록 그런 방향으로 수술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. 그러기 위해서 또 이런 부분들이 생기지 않도록 계속 지속적으로, 어, 경과를 관찰하면서 거기에 따른 조치를 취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죠. 도움이 되셨다면, 음, 아시겠죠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